오늘 말씀의 제목은 뿌린 대로 거두는 인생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창군 이래 한국 군대에 여자 장군이 없었는데 2002년도에 첫 여자 장군이 생겼습니다. 그 여자 첫 장군이 아주 독실한 기독교인이고 이름은 양승숙 장군이에요. 그 양 장군의 부모님이 보니까 평생 그렇게 신앙생활을 농촌에 살면서 열심히 잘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꼭 첫 열매를 정성스럽게 하나님 앞에 바치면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해왔기 때문에 자기의 딸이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됐다고 고백한 것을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 사실 하나만 보아도 사람은 일평생 씨를 뿌리고 그리고 씨를 뿌린 대로 거두면서 사는 것이 인생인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 반드시 다 죽어야 됩니다. 자기는 죽음과 상관이 없는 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누군가 누구든지 간에 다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는 오래 살 줄 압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김자옥 씨가 뭐 자궁암인지 폐암인지 해서 63세로 죽었어요.
어머, 수술해서 좋아졌다 했는데요?
나 잘못 봤나?
폐암으로 죽었대요.
폐암으로 죽었다고 그랬어요.
어머.
네, 폐암으로 죽었다 그랬는데 2008년도에 자궁암이 나타났어요. 암 수술해도 안 됩니다. 잘 드러낸 줄 알지만 암은 다른 데로 벌써 전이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자궁암이 2008년도에 드러나서 그것 때문에 대장암이라 그랬나?
괜찮아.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수술해서 잘 치료받고 잘 지내는 줄 알았는데 6년 만에 죽었어요. 사람은 오래 살 줄 알아요. 우리 권사님 오래 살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몰라요. 그냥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시간 안에서 사는 날까지 열심히 잘 살다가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그렇게 열심히 돈을 모으려고 할 필요도 없고, 그런다고 또 흥청망청 다 써버리고 내일 굶지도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이 시간을 얼마나 소중하게 보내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천년만년 사는 게 아니에요. 신해철 씨도 보니까 가수 젊은데 갔잖아요. 뭐 더 말할 필요 있습니까? 레이디 뭔가 그 여자 아이돌을 보니까 교통사고 나가지고 2명이나 죽었잖아요. 20대 후반인 것 같은데. 모든 사람은 누구나 다 씨를 뿌린 대로 그렇게 뿌리다가 살다가 생명을 거두게 되는 것. 이것도 볼 때 보면 추수의 법칙하고 똑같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십계명에도 보니까 자손 3, 4대에 이르게 되리라. 무슨 말이냐? 부모가 뿌린 인생의 씨앗을 그 자식들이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경주 최씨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경주 최씨는 보니까 백리 안에 굶는 사람이 없게 하라 그랬어요. 백리면은 40km 아니에요. 40km 안. 자기 집으로부터 40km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굶는 일이 없게 하라 그러고, 자기 집 뒤에다가 쌀독을 두어가지고 앞으로 빌리러 오는 사람이 오늘도 빌리고 내일도 빌리려면 얼마나 무한하겠어요. 그러니까 뒤에다가 쌀독을 그냥 갖다 놓고 없는 사람, 배고픈 사람 갖다 퍼먹고 가을에 거두었을 때, 가을 거지할 때 그때 갚으라고 뒤에다가 그렇게 다 갖다 놨기 때문에 동학혁명이 일어났을 때도 동학교도들이 와서 오히려 이야기만 하고 대화만 하고 돌아가고 지켜줄 정도의 그 은혜는 어떻게 받았느냐? 부모들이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런 자식들이 그렇게 받고 살게 되어진 줄 믿습니다. 제가 요즘 TV조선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잘 보는데 거기도 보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포항 제철을 세운 박태준 씨를 굉장히 좀 잘 걷어 주었더라고요. 잘 걷어 주어서 그 포항제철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건도 많이 좋게 만들어 주어서 포항제철, 물론 개인적인 사기업이라고 하긴 어렵지만은 그 포항제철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경제발전을 이루었던 걸 알 수가 있고, 또 그 중차대한 임무를 박태준 씨에게 이렇게 딱 맡겨줬는데 그 박태준 씨가 보니까 상당히 의리가 있는 사람이요. 이 시대에 의리가 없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총 맞고 죽었잖아요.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 총 맞고 죽으니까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특히 전두환 전 대통령은 보니까 굉장히 박정희 대통령의 신임을 받고 이쁨을 받았다 그래요. 청와대도 많이 돌아다니면서 삼촌 삼촌 그 정도의 관계까지 됐었는데, 전두환도 박근혜 대통령을 모른 척하고 그냥 그대로 다 내보내면서 뭐 금고 안에 있는 3억만 딱 주고는 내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다 혼자 독식해버렸는 거예요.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들조차도 그렇게 되고, 가장 가까이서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이 다 박근혜에게서 등을 돌렸을 때에 그 포항제철 회장이었던 박태준 씨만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인 박지만 씨를 돌봐줬다는 거예요. 마약을 먹고 잡혀가고 그래도 그냥 돌봐주고 거두어주고, 그래서 박지만 씨가 지금 회장으로 있는 뭐 IG 회사인가 LG 회사인가 EG 회사인가 그 회사도 포항제철에다가 납품을 하는 하청회사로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은혜를 베풀어 주었기 때문에 그 박태준 씨가 죽었을 때에 박지만 씨가 보니까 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울고 있던 모습을 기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가 많은 걸 뿌려놓으니까 그 자식이 거두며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갈 때 좋은 걸 많이 잘 뿌려놔야 그 좋은 씨앗을 통해서 우리 자식들이 먹고 살 수 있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예전 우리 외갓집에 가보면은 우리 외할아버지가 앞마당에다가 나무를 심어 놓으셨었어요. 사과나무를 이렇게 쭉 심어 놓으면서 이것은 칠성이 거, 이것은 광수 거, 이것은 광성이 거, 이것은 광식이 거 쭉 나무를 심어 놨어요. 당신이 심을 때는 사과를 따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과는 5년 정도가 지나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본인은 먹을 수가 없지만 그것을 심어 놓으면은 자기 자식과 자기 손주 때에 이르러서는 언젠가는 따먹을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무엇을 심는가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농부들은 씨를 뿌리고 추수하는 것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씨를 뿌리면서 살아가는데 그 씨는 우리의 말이 될 수도 있고요, 우리의 생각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행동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도 무엇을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서 내 자식도 그대로 받아먹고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어떤 분이 이야기하기를요, 생각을 하면은 행동을 하게 되고 행동을 반복하면 습관을 거두고 습관은 성품을 거두고 성품은 그 사람의 운명을 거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어떤 생각을 하느냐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가 어떤 말을 어떻게 하느냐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그 모든 것들이 성령께 사로잡혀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행동으로 여러분들은 신앙의 좋은 씨앗을 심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19편 14절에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는 우리들이 되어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을 하는 우리들이 되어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한 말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말과 믿음의 생각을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말 한마디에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말 한마디에 사람을 춤추게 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스스로 속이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자기를 속이지 말라는 게 자기를 속이지 말라. 아무렇게나 행동하는 그 사람은 결국은 자기를 속이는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행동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대로 다 거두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할 때에도 아우 배불러 죽겠네, 힘들어 죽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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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네 할 것이 아니라 힘들어 살겠네, 배불러 살겠네, 행복하네, 나는 소망이 있어서 살겠네. 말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믿음의 말, 소망의 말, 긍정적인 말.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의 열매도 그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더더군다나 열매라고 하는 것은요, 씨를 뿌릴 때는 하나를 뿌리지만 열매는 많이 나오는 거예요. 보세요. 사업도 잘 될 때 바빠서 죽겠네? 그러면 그 사업도 말아먹는 거예요. 그냥 바쁘면 바쁜 대로 감사하고 한가하면 한가운 대로 감사하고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감사할 수 있는 삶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무더운 얼음날 농촌에서 한 아버지가 아들에게 콩을 한 말 주면서 콩을 밭에다가 다 심어놓고 오라 그랬어요. 콩을 한 줄에다 몇 개씩 이렇게 통통통통통 뿌려가면서 쭉 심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날씨도 더우니까 콩을 한 곳에 놔두고 강물에 가서 목욕하고 놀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다 갔어. 해는 떨어져 가고 저녁이 다 되어져 가니까 아유 아빠가 심부름을 시킨 것이 있으니까 이 콩을 심기는 심어야 되겠고 해 다 떨어져 가는데 이걸 다 심기가 어려우니까 한 군데 구덩이를 파고 거기다 콩을 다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아버지한테 아, 콩 다 아버지가 시킨 대로 다 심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한 달이 지나고 나니까 한 군데서 콩나물 시루처럼 그냥 쏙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 거기서 열매를 제대로 거둘 수가 있겠습니까? 추수의 법칙이 있는 걸 알아야 그 추수의 법칙을 통해서 추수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의 삶의 모습도요, 악한 사람들이 잘 되어지는 것 같고 악한 사람들이 잘 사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가 얼마나 잘 살고 부귀영화를 누렸습니까? 로마에 대한 여행 프로그램을 이렇게 보다 보면 로마 시대에 보니까 벌써 공동 화장실에 거기는 푸세식 화장실이 아니더라고요. 어떻게 물을 빼놓게 했는지 구멍을 빵 뚫어놨어요. 돌로. 거기 의자에 딱 앉으면은요, 거기서 볼일을 딱 보면 밑에서 물이 흘러가면서 다 쓸어가게 되어져 있어요. 얼마나 지혜로워요. 그것뿐만이 아니요. 로마에는 보니까 얼마나 목욕탕을 잘 만들어 놨는지 몰라요. 얼마나 사우나 시설도 잘 되어져 있는지 몰라요. 로마에는 보니까 많이 있는 나라에서 좋은 것들도 다 뽑아가지고 옵니다. 얼마나 길도 잘 닦아놨는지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런 말까지 있을 정도예요. 그러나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못 믿게 하더니 결국은 보니까 로마도 멸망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유대인들을 잡아서 핍박하고 죽이던 히틀러도 보니까 결국은 자살로 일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는 걸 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7장 30절을 보니까 이제는 어디서든 사람을 다 명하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실 날을 작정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회개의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려야 됩니까? 오늘 하루의 삶을 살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나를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하고 결심하는 은혜의 시간이 날마다 있어야, 그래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힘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만 되는 것입니다. 좀 전에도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고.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죽을 수도 있고, 걸어가다가 죽을 수도 있고, 걸어가다 뭐가 떨어져 죽을 수도 있고, 우리들이 얼마나 얼마나 죽음에 대해서 내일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보니까 또 펜션에 가가지고 고기 구워 먹다가 그 안에 펑 터져가지고 많이 또 사람들이 죽었더라고요. 어? 지금 죽는 사람들이요, 얼마나 얼토당토하는지 몰라요. 요즘 또 싱크홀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 길 갈 때도 조심해야 되고 절대 무거운 사람하고 옆에 같이 가지 마요. 길이 꺼져가지고 죽을지도 몰라. 뿔뿔이 온 식구들이 같이 뭉쳐다니면 안 돼. 뿔뿔이 떨어져 다녀야 누구 하나 죽더라도 나머지 살 것 아니에요. 시대를 모르겠어요. 지금 시대를 모르겠어요. 더더군다나 지금 사람들의 정신도 이상해져가지고요. 묻지마 살인도 많이 나오잖아요. 지나가는데 그냥 와갖고 그냥 칼로 찔러고 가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반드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았는가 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하고 결심하면서 심판의 날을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느냐? 첫 번째 보니까 좋은 씨를 심으라는 거예요. 씨도 좋은 씨가 있고 나쁜 씨가 분명히 있습니다. 좋은 씨를 심어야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콩 심으면 콩 나오게 되어 있고 팥 심으면 팥 나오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좋은 씨를 심으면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제가 오늘 예배를 드리고 나서 이제 병원 갔다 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러고 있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이매희 권사님이 온 지가 됐지만은 제일 우리 교회 왔을 때 큰 부담으로 왔던 게 아마 추수감사절 헌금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때 그랬어요. 아, 딴 데서 하는 것처럼 하지 말고 우리는 1년에 11조를 해야 된다고. 그때 하겠다고. 여기저기서 끌어당겨갖고 카드로 끌어당겨갖고 추수감사헌금 그렇게 해본 적이 아마 없는 줄 알아요. 속으로 그랬겠죠. 아우, 이 교회는 왜 이렇게 헌금을 많이 하라고 그래. 얼마나 부담스러웠을까요? 못한다고도 안 되고 안 한다고도 안 되고 마지못해 했어요. 추수감사 헌금은 그 다음 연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것을 믿고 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빌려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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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니까 결국은 올해 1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어린이집을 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습니까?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좋은 씨를 심어야 좋은 것을 거둘 수 있는 거예요. 심는 것도 없는데 어떻게 좋은 열매를 거둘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6장 38절에 보니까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만큼 하나님도 그 헤아림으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믿음이 없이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믿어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또 잠언 19장 17절에도 보니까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도 공짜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의 모습, 우리들의 행동 그대로 하나님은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직접 축복의 씨앗을 뿌리는 방법을 말라기 3장 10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라. 그래서 온전한 십일조를.
그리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축복의 열매를 거두는 방법이에요. 축복의 열매를 거두는 방법. 여러분 자손이 복을 받고 우리 교회가 복을 받고 여러분 가정이 복을 받고 직장과 사업장이 잘 되어지는 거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한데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지금 당장 돈 몇 푼 버는 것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요, 앞으로 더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이에요. 그래, 그런 말도 있잖아요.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아서 주기보다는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어라.
아멘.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을 막 한 1,000만 원씩 2,000만 원씩 딱딱딱딱 빌려주고 교회 모이라고 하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올지도 모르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 그 인생들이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이고 그대로 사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만들어 주는 것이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당장 돈을 주거나 지금 당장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녀가 앞으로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은 하나님에게 심는 거예요. 시간도 심고 물질도 심고 마음도 심고 인생과 여건과 환경도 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심을 수 있는 그런 자녀들을 여러분들이 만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자녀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30배, 60배, 100배 복락을 누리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많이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왕에 좋은 씨라고 하면은 많이 심어야 되지 않겠어요? 많이 심어야. 산을 하나 얻었다고 생각을 합시다. 한 3만 평짜리 산을 하나 탁 얻었어요. 장미삼을 탁 심어서 내가 그래도 한 10년 정도 지난 다음에 뽑아 먹어야 되겠다, 팔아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장미삼 몇 뿌리나 심을까요? 좋은 씨니까 하나만 탁 심을까요?
아니요. 많이 뿌려야죠.
몇 개나 심을까요? 이놈의 장미삼이요, 심는다고 다 나오는 게 아니요. 벌레가 먹어버릴 수도 있고 새가 파먹어버릴 수도 있고 자라다가 너무 습해가지고 썩어버릴 수도 있고 10개 뿌리면 그 중에 2개, 3개 요 정도밖에 못 건져요. 몇 개나 뿌릴까요?
10,000개는 넘게 뿌려요.
10,000개, 3만 평에 10,000개?
3만 평이 얼마인지를 모르겠네.
10,000개가 아니라 될 수 있는 대로 <laughs> 꼬박꼬박 다 뿌릴 거예요. 다 뿌릴 거예요. 심을 수 있는 것만큼 다 심을 거예요. 잠도 안 자고 심을 걸? 10년 후에 다 돈이 된다고 생각해봐요. 그거 안 심고 집에서 편안히 잠을 자겠어요? 밥 먹으러 가겠어요? 아니요. 심을 거예요. 심어놔야 그것이 나에게 복이 되어지는 줄 아니까. 갈라디아 6장 10절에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근데 그 앞에 보니까 뭐라고 돼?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일에게 착한 일을 하되 많이 하라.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하라.
고린도후서 9장 6절도 보니까 이것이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그랬어요. 우리 엄마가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아들들이 이렇게 잘 살지 못하는 것은 내가 기도 많이 한다고 쫓아다니면서 기도는 많이 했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많이 못했어. 심어놓은 것이 많지 않기 때문에 내 아들들이 잘 살지를 못한다고 나이 먹고 난 다음에 이야기하는 거, 나이 먹고 난 다음에 시간 다 지나고 난 다음에. 그래서 내가 우리 엄마도 좀 그때 화장품 장사한다고 다 날려먹지 말고 엉뚱한 짓 좀 하지 좀 말고 헌금 좀 많이 좀 하지 그랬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많이 심어야 많이 거둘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하다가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9장 7절에도 보니까 각각 그 마음대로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아무나 특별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즐거운 마음으로 헌금하는 자, 즐거운 마음으로 헌금하기를 힘쓰는 자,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많이 심은 대로 많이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보니까 낙심하지 말고 심으라 그랬어요. 갈라디아 6장 9절이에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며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장매 삼어 심어놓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왜 빨리빨리 안 자랄까? 내 마음이 졸여봐야 소용이 없어요. 왜? 장매 삼어 보니까 좋은 건 30년이고 짧으면 10년이 지나야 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그냥 급하게 내 마음이 빨리빨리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전사로 나가고 있었던 어떤 교회 목사님이 있어요. 그 목사님 교회를 그만두시고 나오셨는데 은퇴하실 때까지 목회하느라 모든 돈을 다 쓰시고 별로 거둔 게 없어요. 남는 게 없어요. 남은 것이 없어요. 집도 하나 없이. 그리고 일단 이제 은퇴를 앞두고 나오셨는데 그때 사모님이 보니까 이런저런 일들을 하시다가 아파트를 하나 샀어요. 아주 싸게 나온 아파트를 경매로 하나 샀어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요. 굉장히 싸게 샀어요. 근데 그 아파트가 59평짜리 아파트인데 그 아파트가 이제 경기가 풀리기 시작하니까 자기가 산 아파트 값의 3배가 되어지더래요. 돈 많이 벌지 않았어요? 보통 목사님들 은퇴한다고 그래도 은퇴금으로 뭐 한 2억 3억 주지 않겠어요? 근데 그 아파트 하나만으로도 그 교회에서 받지 않았는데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고, 그 아들들은 보니까 큰아들은 목사님이요. 대구에서 목회를 하고 있어요. 둘째 아들은 대한보청기에 있어요. 보청기 지점 하나가 500만 원씩 받는다고 500만 원 정도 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 아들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벌 거예요. 그 며느리도 그 일을 똑같이 해요. 잘 살죠. 그 딸내미는 피아노 잘 치거든요. 목사님 사모님 돼가지고 살고 있고. 하나님께서 낙심하지 않고 있으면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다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복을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126편 5절 6절에도 보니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그랬어요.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씨앗을 심을 때는 어렵고 피곤하고 힘이 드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그 씨앗을 힘든 가운데서 다 심지만 그것을 누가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알고 계세요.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어렵고 피곤하고 힘들게 심고 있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하셔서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 충성한 내 삶의 모습 속에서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기만 하면 내 그 모든 신앙의 씨앗을 통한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가 내 삶 가운데 풍성하게 맺혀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영적인 것을 영원한 밭에 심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단지 세상의 삶에서 물질의 복을 받기 위해서 그 물질의 복을 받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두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 되어지는지 몰라요. 돈이 많으면 뭐예요? 그냥 죽어버릴 텐데. 인기가 많으면 뭐예요? 인기가 많아도 그냥 죽어버리는데, 학문과 지식이 있고 의술이 있으면 뭐예요? 그래도 그냥 죽어버릴 수밖에 없는 인생들인데요. 우리의 목적은 그 받은 열매와 축복과 물질과 씨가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쓰기 위한 삶의 모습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육신을 위해서 이 땅의 것을 위해서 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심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 오늘 본문 6장 8절에 보니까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원한 것을 거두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에 보니까 한 청지기가 자기 주인의 재산을 맡아서 관리를 하는데 그 주인의 재산을 조금 빼돌리면서 썼어요. 낭비했어요. 잘못한다라는 말을 이제 듣고 주인으로부터 사표를 내라 그러네요. 아, 이제 종이 보니까 여지까지는 주인의 것을 가지고 떵떵거리면서 사람을 잘 부리고 썼는데 이제 쫓겨나면 내가 무엇을 해서 어디서 먹고 살아야 될 것인지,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아, 이 직분을 빼앗기기 전에 인심을 좀 잘 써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빚쟁이들을 불러다가 100만 원 빚진 사람은 50만 원이라 쓰라 깎아주고 1000만 원 빚진 사람은 500만 원이라 깎아주니까 이 사람들이 다 얼마나 기뻐하고 얼마나 즐거워하겠습니까? 내가 청지기를 그만둔 다음에 그 사람들이 나를 기뻐하고 내게 고마움을 느낄 테니까 이제 그 사람에게 가서 내가 먹고 살아야 되겠다. 내가 관리할 수 있을 때 내가 미리 잘 심어두어야 되겠다. 그리고 열심히 심어두는 이 삶의 모습을 오늘 예수님 보니까 그 청지기의 삶의 모습이 지혜롭다 그랬어요. 미래를, 자기의 장래를 예비할 줄 알았다는 것, 그 사실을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 그 청지기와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주신 것, 나를 위해서 빼먹고 빼먹고 빼먹다가 보면은 마치 꽃감에서 꽃감 하나씩 빼먹다가 보면 한 줄 다 먹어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이기 때문에 오늘 그 청지기는 주인의 유익을 위해서 재물도 쓰고 시간도 쓰고 여건과 환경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 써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 이것을 오늘 이 말씀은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은 뭐냐면은요, 세상 물건은 다 놓고 가야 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차를 좋아하는데 차를 좋아한다 그래서 람보르기니를 타면 그거 람보르기니 타다가 내가 죽으면은 우리 아들이나 우리 딸이 그 람보르기니 내 무덤에 같이 넣어줄까요?
아니요.
그게 돈이 얼마인데 무덤에 넣어주겠어요? 팔아도 1억 5천 원 받을 텐데 지들이 타든지 팔든지 하겠지. 아무리 좋은 걸 가지고 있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내가 뭐 30억짜리 타워팰리스에 산다 그래서 내가 죽을 때 그 집을 다 짊어매고 갈 수가 있을까요? 은행에 수십억 돈이 있는다고 해서 그 돈을 내가 다 짊어매고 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내가 가져가는 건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화장하고 나면 내 몸에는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내가 죽기 전에 혹시 죽고 나서라도 빼줄 수 있는 것, 신체 같은 거, 장기 같은 거 다 빼주고, 그리고 화장하고 남는 거는 한 줌 재밖에 남는 것이 없을 거예요. 이 땅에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내가 가야 할 그 미래에 대해서 심고 준비하는 것이 지혜로운 청지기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동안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나중에 천국에 갔을 때를 위해서 지금 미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많이 사용하고 많이 쓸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서야, 그래야 그 지혜로운 삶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일꾼들의 삶의 모습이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6장 19절에 보니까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랬어요. 내가 아무리 움켜쥐려고 그러고 내가 아무리 은행에 넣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김자옥 씨 그 죽은 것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면서 오승근이라고 하는 사람하고 재혼해서 살면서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았다는 거예요. 예쁜 모습으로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IMF 때 사업이 잘못돼가지고 보니까 가지고 있던 전재산 70억을 날렸다는 거예요.
아이고야, 70.
한 달 이자만 해도 얼마겠어요? 한 달 이자만 해도 3천만 원이 넘지 않겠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근데도 안 돼요. 내 마음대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내 마음대로 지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도?
여러분들에게 있을 때 그것을 가지고 지혜롭게 씨를 잘 뿌려서 기회 있을 때 하늘의 보화를 잘 쌓아둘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이 바로 현세와 내세에 있어서 모두 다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썩어질 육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을 위해서 심고 영원한 상급을 위해서 심어둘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셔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복된 삶의 모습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